오늘은 윈도우 11에서 클립보드에 저장된 내용을 삭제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려고 해요. 공동으로 사용하는 컴퓨터에서 개인정보 유출을 막는 꿀팁이니 놓치지 마세요. 먼저 클립보드에 저장된 내용이 왜 중요한지 이야기해 볼까요? 혹시 공동으로 사용하는 컴퓨터에서 작업한 적 있으신가요? 그럴 때는 이전에 복사했던 내용이 그대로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만약 그 내용이 개인정보라면 큰일이죠. 그래서 클립보드의 내용을 주기적으로 삭제하는 것이 매우 중요해요. 그럼 이제 클립보드 내용을 삭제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설정으로 이동해야 해요. 검색창에 설정을 입력하고 실행해보세요. 설정 창이 열리면 왼쪽 사이드에서 시스템 메뉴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아래로 쭉 내려가면 클립보드라는 메뉴가 보일 거예요. 클릭해보세요. 이곳에서는 클립보드 기록에 대한 다양한 옵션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 클립보드 데이터 지우기라는 옵션이 있어요. 오른쪽에 있는 삭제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제 정말로 지워지는지 확인해 볼까요? 클립보드 관리 창을 띄워보겠습니다. 윈도우 키 플러스 V를 눌러주세요. 이렇게 클립보드 관리 창이 뜨면 이전에 복사했던 내용들이 목록에 남아있어요. 이 중에서 다른 사람에게 노출될 수 있는 정보는 모두 삭제하는 게 좋겠죠? 이제 설정에서 클립보드 데이터 지우기 버튼을 클릭해봅니다. 삭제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다시 윈도우 키 플러스 V를 눌러볼까요? 이전에 있던 내용이 이제는 보이지 않죠? 이렇게 모든 내용이 삭제되었습니다. 클립보드의 내용을 자주 삭제하는 것은 개인정보 보호를 위한 좋은 습관입니다. 특히 공용 컴퓨터를 사용할 때는 더욱 신경 써야 해요. 오늘은 윈도우 11에서 클립보드에 저장된 내용을 삭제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 꼭 필요한 팁이니 기억해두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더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